코노미 들어가. <laughs> 나만 쉬.
나 해치웠어.
이거 쓰던 거, 이거 쓰던 거. 이게 쓰던 거.
네, 마시고 있어가지고 잠깐만요.
이것도 안
맞아, 여기 콕 3개 쓰는 팀이잖아. <laughs> 이대.
아니, 저거 하나. 코노미가 꼭 개부셔.
2,700원이야? 그냥 마트에서 산 거야.
어.
미안해, 무쇠야.
부숴야겠다, 너. 아, 수아야, 저거랑 다 동점치고. 그만 치게? 어. 나 진짜 너 올 때 오기만 기다렸어, 진짜. <laughs> 개 힘들어가지고. 허리가 개 아파.
아,
여기 5시 반인가 그럴걸? 5시 반까지인가 봐.
5시 반?
어. 5시인가 5시 반.
5시 반까지 해도 돼.
생각 좀 해볼게.
제발.
생각 좀 해볼게.
빨리 가, 그러면.
맞아, 정말 개 아파.
아, 그럼 발을 좀 바꿔.
발을 안 바꿔, 내가. 너무 느려. 빨리 가서 바꿔야 되는데 갈 시간이 없어. 원점프 해야 돼, 바로. <laughs>
어혜원 까비? 아, 오늘 운동 재밌게 했다. 저 뽀뽀?
아니, 얘가 괜찮은데.
승환이 뽀뽀?
아, 느낌 에바야. 말미잘. 나 터져릴 뻔했다. 야, 이게 면도도 하나 봤어. 턱을 잘라.
야, 이정우 너 이따가 이쪽에서 게임 쳐라.
왜요?
사진 찍어줄게. 페이스메이커 이것처럼.
아, 맞다. 어, 그러네. 어, 네네.
지금 여기 페이스메이커 무려 5명.
어, 그러네.
5명 숙제 끝.
완.
완료. 오! 레전드로.
오, 오, 레전드로. 에이.
얘네 잘한다. 정민서가 잘하네.
정정이?
모르는 사이인 거 아니야? 한강에서 친구.
어디였? 한마디.
야, 이서 회비 안 낼 거야? 회비.
빨리빨리 안 내?
그건 누나가 한 말 아니야.
내일 좋아할 거야? 우선 너 오면 온대. 너 오면 온대. 올 거야? 좋아. 아니 내일.
아, 나 조아가.
야, 카메라.
아, 나 조아가잖아? 나 그럼 초심돼. 나 벌꿀 오설이한테 진단 말이야.
아, 멀어.
어?
좋아, 좋아, A조.
혜원 누나한테 따잇당한 벌주로소리한테 따잇당한 서태용한테 따잇당한 이승환한테 따잇당한 이서? 한테 따잇당한 이정우?
한테 따이땅한.
근데 재밌지?
뭐가?
들어보니까 괜찮지?
아, 근데 이 톤을 하니까 재미가 없어.
아 그거 하면 끝나.
하지마, 하지마. 입 모양부터 옹졸해, 지금.
처음에 그리고 첫 시작을 그렇게 하면 안 돼. 에? 이걸로 가야 돼. 에? 이걸로 시작.
희서 죽을 뻔했다 방금. 어?
에?
예?
서태용한테,
아저씨, 조용히 하세요.
개발린, 이희서 한태개발린, 정은비 한태개발린, 이승환 한태개발린, 정우? 어이?
뭐? 얘는
내가 하니까 그렇잖아. 저도
갑자기 대빡겜 주지.
난 아니긴 했어.
지금 난 한국에서 사실 그러니까 내가 치고 나 여기가 가도
아웃! 아웃!
정신줄.
코노미 뛰어야지 뭐해! 코노미 뛰어야지. 너희 누웠다.
코노미 컷.
컨놈.
<laughs> 너는 글렀다.
내가 볼 때 이 영상 100% 재야 돼. 우리 너무 많은 이야기가 오갔어.
들켜버린 것 같아.
에?
아이. 아.
에?
아이.
왜?
아이.
왜?
아이.
야, 코놈이 자강이야? 어? 코놈이 자강이야? 야, 공 왜 이렇게 잘 넘기냐? 뭐 다 넘어가는데. 전화.
잘했어.
다 되네. 어? 다 되네.
에이.
집. 왜? 좀 운동하러 하지.
내가 할 거냐 물어봤는데 안 한대.
그럼 왜 여기까지 왜 온 거야?
그냥 내 차에서 못 내린 건데.
누구?
그러니까 꿈나무.
재현이? 와 있다고?
김재현 여기까지 왔었어요. 내 차 옆에 타 있었고.
나 그래도 오랜만에 재훈이 형 열심히 좀 봐야 돼.
아, 아니야, 아니야.
그러니까 재현이 검진해줘야 돼.
아니야, 아니야.
아, 시험 못 봐가지고.
애플. 애플 좀. 이도 아까워.
대문자 F. 왕초신.
김재현 근데 요즘에 김재현이 이게 퍼올리는 게 못하거든 아직. 그러니까 얘가 수비를 붙이는 거밖에 못한단 말이야. 근데 그러니까 붙이는 걸 잘해 얘가. 근데 코치님은 붙이는 걸 추구하잖아. 그러니까 얘가 코치님 데이터에다가 붙이는 거라니까 이 새끼가 잘하는 거야. 내가 스매시 때리면은 이 새끼 자꾸 이제 오! 일부러 못 치는 척. 오! 존나 잘해. 근데 커트 나오면 잘해. 오늘 내가 혼내가지고.
또! 저번에 혼내고 처음 본 거 아니에요?
그리고 오늘 아까 가는 길에
저 문채원이 그 문채원 할 때 그 문채원?
네.
맞아요, 맞아요.
욕 엄청 많이 했다.
어디 왔었잖아. 올라오는 아, 메이크였어?
메이크.
아, 맞다. 메이크에서 봤다.
그때 어떻게 풀었어? 그때 욕 한 번,
그리고 재윤이가 죄송하다고 카톡 오고 그때는 근데 일시적인 화난 거야. 근데 이번에 진짜 극대노 해가지고 차에서 개박았거든. 아 얘가 나중에 알려줄게. 좀 길어. 그래가지고 내가 다 받고 니네 오늘 집 가서 공부나 쳐해라. 공 칠래? 아니요, 그냥 집 갈게요. 야, 너 공 칠 거야 오늘? 공 칠라면 쳐. 형들 있으니까 칠라면 쳐. 아니요, 집 갈게요. 오! 말하니까 연락 왔어. 집 도착했다.
아웃! 그거 너 거 아니야.
그건? 그러니까 내 건지 알고 옮길 뻔했는데 혼날 뻔했는데.
가져갔어.
그 탐마 어디였지?
야, 너네 코트 바꿔. 정우 사진 찍어야 된다고. 귀찮아. <laughs> 네, 동영상 아니에요.
찍고 있는 줄.